노기자카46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경제력이 없는 남자친구 스트레스 받아요. 안녕하세요. 20대 초중반 여자입니다. 방탁이 가는 건 너무 잘 알지만 결혼하신 분들이 자주 보는 카테고리가 아님에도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금을 일찍해서 가정을 꾸리고 싶은 어리다면 어린 사람입니다. 저의 경제 상황은 260만원 정도 벌고 있으며 회사에서 나오는 경차고 개인 보험비 따로 내고 함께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적금도 들고 있었고 보험비, 핸드폰비, 보험적금으로 제가 40살이 되었을 때 절반도 같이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제활동에 대해 이야기 드리는 김에 300일 전에 3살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5개월 전에 직장을 그만두고 이것도 준비해보고 저것도 꿈꿔보고 포기하고 다른 걸 찾고 데이트비 심지어 용돈비고 책값 등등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생활력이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고 있어서 남자친구가 생활력이 없는 게 좋은 걸까요? 저한테는 한없이 자상하고 좋은 사람입니다. 저의 이상형은 너무 좋은 사람인데 생활력이 없어요. 돈이 생기면 저한테 쓰고 싶은 돈이 없어지면 제가 부담하고 있는 열심히 해보겠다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 5일 동안 세 번이나 나타나 저는 남자친구를 만난 이후 자산 관리가 전혀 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여쭙고 싶은 건 남자친구가 생활력이 없는 걸까요? 돈에 대해 형편이기도 하고 아직 나이가 어려서 이것저것 도전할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죠. 하나의 정착을 못하는 게 아직 도전하는 시기여서 그런 거겠죠. 근데 제가 남자친구를 만나고 나서 자산 관리가 전혀 안 되고 몸을 벌어도 일을 해도 스트레스는 쌓일 것 같아요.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자친구 부모님께서는 남자친구에게 경제적으로 지원해 주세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남자친구는 당신들의 문에서 끊겼고 언제나 타임을 맞춰 일하고 다음 달부터는 주 3일 아버님 지원해 주세요.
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걸까? 내가 잘못된 게 아닌가? 내가 이해를 못 해주는 게 아닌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